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정말 오늘은 세상에 없었던 미친 게임 성능의 씨피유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배그 화면이 그래픽카드가 아예 없이 CPU 내장 그래픽으로만 돌린 거거든요. 그런데 평균 프레임이 백 가까이 나오죠. 이거 진짜 완전 미친 성능인데 진짜 another level인 기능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서 프레임을 거의 일 점 오 배 이상 더 뻥튀기 시켜주는 그 에이에프엠에프라는 기술을 어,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 욕을 안 하는 사람인데 어, 이건 정말 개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어, 외장 그래픽카드 없이 웬만한 게임을 다 할 수 있는 라이젠 세븐 팔천칠백 지입니다. 정말 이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 성능을 제가 최대한도로 뽑아 보려고 진짜 별의별 테스트를 다 했거든요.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고요. 찐으로 제가 궁금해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 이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 성능이 지포스 지티엑스 천육십이랑 제가 비슷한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걸 비교를 했고, 두 번째로 그래픽 메모리 할당 용량을 늘리면은 성능이 얼마나 더 올라가는지 이것도 테스트를 했고요. 세 번째로 메모리 clock 속도를 오버클럭을 시키면은 성능이 얼마나 또 올라갈지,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 내장 그래픽 코어 clock을 오버클럭을 또 하면은 또 어디까지 갈지도 테스트를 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어, 끝판왕이죠. 에이에프엠에프를 적용을 했을 때 또 성능은 얼마나 미친 듯이 올라갈지까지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장 그래픽이 좋으니까 동영상 렌더링 성능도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알아보려고 프리미어 테스트까지 했고, 진짜 뭐 정말 이 씨피유의 모든 것에 대해 총정리를 했습니다. 앞으로 정말 그래픽카드를 따로 안 사도 어, 이 씨피유만으로 되는 날이 올지 지금부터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테스트 환경은 이렇게 했고요. 메모리는 지금 보시면 용량이 육십사 기가바이트긴 하지만 용량이 크다고 뭐 속도가 더 빨라지고 이러는 건 아니고요. 동작 clock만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오천이백 메가헤르츠로 저는 테스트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해상도는 당연히 full 에이치디 기준으로 했고요. 왜냐면은 내장 그래픽으로 어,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그리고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로 그 하나를 가지고 내장 그래픽 성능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이제 계속 계속 측정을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봤어요. 그리고 당연히 최종 끝판왕까지 업그레이드한 상태에서는 이제 다른 여러 가지 게임들도 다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 옵션은 중간 옵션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씨피유가 기본 상태로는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랑 얼마나 차이가 날지 어, 그게 궁금해가지고 요 그래픽카드를 가져왔거든요. 요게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예요. 이게 상당히 오래된 그래픽카드지만 생각보다 지금도 쓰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어, 그리고 게임 옵션 타협도 좀 해주면은 아직까지도 어느 정도는 괜찮은 성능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은 어, 진짜 놀라운 결과가 보이고 있죠. 지금 왼쪽 화면이 CPU 내장 그래픽이에요. 이게 라데온 칠백팔십 엠이라는 그래픽 코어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이 지티엑스 천육십인데요. 어, 오히려 내장 그래픽 성능이 더 좋게 나오고 있어요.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나오는 수준이죠.
내장 그래픽이 진짜 이 정도로 발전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 사이버펑크 이공칠칠도 보시면요, 요거는 뭐 양쪽 다 둘 다 게임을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는 똑같은데 그냥 성능 차이만 보자면은 동일한 수준이라고 봐도 되죠. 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런데 모든 게임에서 이 정도 수준이 되진 않아요. 다음 게임 배틀그라운드 결과를 보시면요, 아, 여기서는 좀 훨씬 떨어지고 있어요. 거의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야, 이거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성능 차이가 나고 있는데, 이것처럼 이렇게 게임에 따라 가지고 성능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게임도 있더라고요. 이런 게 특히 국산 게임들한테서 더 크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다음 로스트아크 결과도 보시면요, 요거는 더 압도적인 차이가 나요. 평균 프레임이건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건 두 배 이상의 성능 차이가 나는데요. 특히 로스트아크는 지포스 그래픽카드에서 조금 더 성능이 잘 나오는 경향이 좀 크기도 해요. 어, 그래서 그렇기도 한데 그래도 이건 좀 너무 압도적이죠. 그래서 총 다섯 가지 게임으로 지포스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바이트 모델이랑 어, 상대적인 성능 차이를 비교해봤어요. 어, 지포스 쪽의 성능을 백 퍼센트로 봤을 때 라데온 칠팔공 엠 내장 그래픽의 성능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를 본 거거든요. 그래서 사이버펑크나 포르자 호라이즌 같은 게임에서는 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좋은 성능이 나왔지만 다른 세 가지 게임에서는 아직 압도적인 차이가 났어요. 이게 왜 이러냐면요, 포르자랑 사이버펑크는 다이렉트X 십이 기반 게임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세 개는 다이렉트X 십일 기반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라데온 칠팔공 엠 코어가 이제 다이렉트X 십일 기반의 게임을 완전하게 지원을 못하고 있다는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반대로 다이렉트X 십이 기반 게임에서는 오히려 지티엑스 천육십의 성능을 이제 넘어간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기본적인 성능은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어, 그러면은 다음번 이제 그래픽 메모리의 용량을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방금 보셨던 테스트는 전부 다 이제 그래픽 메모리 용량이 바이오스 기본 상태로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한 건데요. 그게 오백 메가바이트예요. 사실 이거는 좀, 어, 택도 없는 용량이니까 엄청 불리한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외장 그래픽카드는 그래픽카드 본체에 이제 그래픽 메모리가 별도로 장착이 돼 있지만 이렇게 씨피유에 들어가 있는 내장 그래픽 코어는 별도의 그래픽 메모리가 없어가지고요. 컴퓨터에 장착한 메인 메모리에서 이제 그래픽용으로 일정 부분을 땡겨오는 거예요. 그게 기본 상태로는 아까처럼 오백 메가바이트였었던 건데 이거를 어, 이번에는 팔 기가바이트로 늘려볼게요. 사실 바이오스 옵션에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늘리는 옵션도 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좀 십육 기가바이트는 할 일이 극히 드물다고 생각이 돼가지고요. 현실적으로 팔 기가바이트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포르자 호라이즌으로 테스트를 돌렸거든요. 그랬더니 평균 프레임이 뭐 생각보다 별 차이가 어, 없네 했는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엄청나게 차이가 났어요. 이게 초반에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다가 테스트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요, 차이가 좀 줄어들긴 했는데 최종적으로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성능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향상이 됐어요. 그러면은 아까 엄청나게 이제 성능이 차이가 났었던 배틀그라운드는 어떻게 됐을까요? 배그에서는 메모리 용량 변경 전후 차이가 어, 거의 없어가지고 비슷하게 성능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이제 메모리를 올린 게 별 의미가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배그랑 포르자 두 개 게임만 집중해서 보면은 차이가 이렇게 났습니다. 왼쪽이 배그고요, 오른쪽이 포르자 호라이즌인데, 이제 왼쪽부터 기본 상태, 그리고 그래픽 메모리 팔 기가로 늘린 상태, 그리고 맨 오른쪽이 지티엑스 천육십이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사실, 어, 성능이 올라간 게 잘 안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메모리랑 내장 그래픽의 clock을 더 올려주면 어떨까요? 일단 가장 영향이 큰 부분이 메모리 속도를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이제 기본 상태에서 테스트 했던 거는 디디알 파이브 오천이백 메가헤르츠에 씨엘은 사십이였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clock 속도는 육천 메가헤르츠로 올렸고, 그리고 씨엘 타이밍은 삼십으로 바꿔서 어, 실질적으로는 엄청나게 오버클럭을 했습니다. 이게 기가바이트나 엠에스아이 메인보드에서는 이렇게 보시면은 엑스엠피처럼 메모리 오버클럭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이오스에서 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엠에스아이 보드인데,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try it 요 메뉴를 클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다양하게 메모리 속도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씨엘 값도 같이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맞춰가지고 전압도 알아서 세팅 값으로 바뀌는데, 어, 물론 오버클럭이 잘 됐는지는 따로 검증 과정이 필요하긴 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는 육천 메가헤르츠에 어, 씨엘 삼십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소소하지만 내장 그래픽 코어의 boost clock도 이백 메가헤르츠 더 올라가도록 이렇게 바이오스 상에서 허용치를 올려줬거든요. 근데 이 부분도 당연히 검증 과정을 거쳐가지고 요 세팅으로 어, 픽스하고 다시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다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보시면은 이번에는 진짜 엄청나게 성능이 올라갔습니다. 확실히 메모리 오버클럭의 효과가 엄청난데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무려 성능이 어, 이십삼 퍼센트 정도나 올라갔어요. 이 정도면은 거의 뭐 그래픽카드로 따지면은 한 일 점 오 등급 정도를 업그레이드 한 거랑 비슷한 정도로 향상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이제는 지티엑스 천육십의 성능을 그냥 아예 압도를 해버렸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티엑스 천육백오십 슈퍼도 테스트를 했어요. 근데 이게 지티엑스 천육십보다는 조금 더 성능이 좋은 건데, 심지어 이 내장 그래픽 성능이 이것보다도 더 높은 성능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역시 다이렉트 십일 기반의 배틀그라운드는 아직도 지티엑스 천육십보다는 성능이 낮았어요. 그런데 의외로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성능 차이가 꽤 많이 줄어들어서 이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게 됐습니다. 이거를 이제 다시 성능 업그레이드 순서대로 보게 되면요, 왼쪽에서 세 번째가 메모리 clock 육천 메가헤르츠로 올리고 그래픽 코어 clock도 이백 메가헤르츠 올린 건데요. 어, 포르자 쪽은 확실히 이제 지티엑스 천육십을 압도를 하고 있고요.
배그도 꽤 많이 따라왔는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뭔가 이제 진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는데요. 어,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성능 향상의 끝판왕인 에이에프엠에프를 마지막으로 적용을 해봤어요. 그런데 이 기술이 이제 라데온 외장 그래픽카드 중에서도 육천 번대 카드랑 칠천 번대 카드 이렇게만 적용이 가능해서 어, 저는 당연히 뭐 이런 내장 그래픽에는 못 쓰는 기술일 줄 알았더니 야, 여기에도 쓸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어, 혁신이 시작이 됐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에이에프엠에프를 사용을 하려면은 일단 게임을 켠 상태에서요, Alt랑 그리고 알파벳 R키를 같이 누르면은 이런 드라이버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위에 게임 탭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은 아래쪽에 이제 toggle 버튼이 있어요. 이것만 클릭을 해가지고 활성화를 해주면은 적용이 끝난 거예요. 참고로 이 기술로 프레임을 증가를 시키는 거는요, 기존에 내가 사용하던 그런 프레임 보는 프로그램으로는 보이지가 않아요. 저는 이제 엠에스아이의 애프터버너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렇게 프레임, 평균 프레임이랑 뭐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이런 거를 보고 있었던 건데, 이 프레임 보는 것도 에이엠디에서 제공하는 모니터링 오버레이 툴을 사용해서만 볼 수가 있어요. 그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포르자 호라이즌으로 테스트를 다시 해보면은 와, 이건 진짜 레벨 차이가 진짜 몇 배는 나는 정도가 됐는데, 약간 화면이 달라가지고 좀 그 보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프레임을 실시간 프레임으로 비교를 해봐야 돼요. 왼쪽은 이제 내장 그래픽, 그리고 오른쪽은 지티엑스 천육십인데 실시간 프레임으로 봤을 때 내장 그래픽 쪽이 두 배 이상 더 높은 프레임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거는 어, 실시간으로 나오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인데요. 이것도 계속 이제 내장 그래픽 쪽이 백이십 정도를 유지해주면서, 야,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성능인데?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배그에서조차 어, 성능을 앞질러 버렸어요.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무려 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차이로 지티엑스 천육십을 이겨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지티엑스 천육백오십 슈퍼까지도 한 오 퍼센트 차이로 더 높은 프레임을 어, 보여주면서 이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된 성능을 그래프로 다시 보니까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양쪽 게임에서 각각 이 네 번째에 있는 이 그래프가 어, 모든 업그레이드 총정리를 적용한 에이에프엠에프까지 적용한 오늘의 끝판왕 업그레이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진짜 미친 것 같은 게, 특히 포르자 호라이즌은 이제 지티엑스 천육십이랑 성능 차이가 어, 두 배 이상이 나요. 그런데 에이에프엠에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기술은 이제 화면 전환이 좀 빠른 상황일 때는 순간적으로 막 꺼졌다가 켜졌다가 이렇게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배그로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서 이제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어, 전체 구간에서 평균을 낸 거라 가지고 전체적으로는 뭐 한 백이십칠 프레임 정도 나오지만 순간순간 어, 그런 순간마다는 이것보다는 좀 훨씬 떨어지는 프레임도 있는 구간이 있어요. 그거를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배그 화면을 보시면은 요 밑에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쑥쑥 빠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요게 이제 화면을 막 확확 돌릴 때 프레임이 내려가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시간 에프피에스 게임들에서는 에이에프엠에프가 좀 힘을 약간 못 발휘하는 구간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그런 게임들 말고 뭐 알피지나 아니면 레이싱이나 뭐 이런 게임들에서는 진짜 엄청난 힘이 나온다고 보시면은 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에이에프엠에프까지 적용한 끝판왕 상태로 다섯 가지 게임 전체 성능을 비교를 해보니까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진짜 놀라운 게 아까 그렇게 빌빌거리던, 진짜 두 배 이하로 빌빌거리던 로스트아크에서도 성능이 미친듯이 올라가가지고 어, 오히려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지티엑스 천육십보다도 훨씬 높게 측정이 됐어요. 나머지 네 개 게임들은 뭐 압도를 이제 하고 있어서 더 할 말은 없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다이렉트엑스 십일 기반 게임에서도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상대 비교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되는데 지티엑스 천육십의 성능을 백 퍼센트로 잡았을 때 야, 사이버펑크에서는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최대 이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성능이 나왔고요. 그리고 배그에서도 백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이 측정이 됐어요. 그리고 아마 이것만 보여드리면은 야, 그래가지고 롤이랑 오버워치랑 발로란트 잘 돌아가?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걔네는요, 어, 지금 제가 테스트한 게임보다 훨씬 저사양 게임들이라 가지고 잘 돌아갈 거거든요. 그런데 그 세 개 다 이제 다이렉트엑스 십일 기반 게임이라 가지고 이 라데온 내장 그래픽의 제 성능이 완전히는 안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워낙 걔네들은 저사양 게임이다 보니까 그래도 잘 돌아가긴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너무 내장 그래픽의 게임 성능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제품은 이제 어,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아니고 라이젠 세븐 팔천칠백 지라는 CPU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씨피유의 성능도 알아봐야 되잖아요. 요거는 간단하게 제가 확인을 했는데 일단 시네벤치 릴리즈 이십삼부터 이제 multicore 성능은 한 만 팔천백팔십 점 정도? 이 정도로 나와가지고 시네벤치 multicore 점수로는 비슷한 게 대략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랑 어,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요, CPU 말고 메모리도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점수로 보시기보다는요, 대충 한 이 정도 위치에서 어, 왔다리 갔다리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CPU multicore를 어, 시네벤치로 백 퍼센트로 이제 풀 로드를 시켰을 때 전력을 얼마나 먹는지도 확인을 해봤는데 십 분 정도 돌리니까 CPU 코어로만 대략 한 팔십오 와트 정도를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내장 그래픽이 좋으니까 혹시 제가 어, 외장 그래픽을 안 달고 CPU 하나만으로 영상 편집 작업 같은 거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것도 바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었던 프리미어 프로 이제 프로젝트 파일을 가져와가지고요, 어, 렌더링을 돌려봤는데 야, 이건 좀 아쉽게도 내장 그래픽은 렌더링 가속이 어, 안 됐어요. 제 생각에 이거는 어도비에서 좀 지원을 해주면은 충분히 가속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은 가속 지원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또 궁금하게 생각하실 부분이 이 씨피유에다가 외장 그래픽카드를 달면은 어, 그 외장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완전히 뽑아 먹을 수 있을까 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궁금하실 분들이 계시잖아요.
왜냐면은 요 씨피유의 어, 엘쓰리 캐시가 진짜 아쉬운데 일반적인 오 세대 라이젠 요 라파엘의 엘쓰리 캐시보다 얘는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와, 왜 맨날 내장 그래픽 CPU, 내장 그래픽이 성능이 좋은 그런 CPU 제품을 내놓고 이런 장난질을 하는 거가 좀 이해가 잘 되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런 부분 때문에 분명히 이제 외장 그래픽카드 성능을 다 못 쓰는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알티엑스 사공팔공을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일단 씨피유랑 메모리 모두 순정 상태로 만든 다음에 어, 요 팔천칠백 G랑 그리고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 엑스랑 성능을 비교했거든요. 그랬더니 사이버펑크 풀옵션 기준으로 해가지고 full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평균 프레임으로 봤을 때 오히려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 엑스가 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물론 양쪽 CPU 간의 코어 개수랑 뭐 동작 clock까지 좀 다 다르니까 직접적인 비교는 좀 어렵겠지만 어, 엘쓰리 캐시 용량이 칠천육백 엑스보다도 더 반토막이 났다는 부분이 좀 뼈아픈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 육 코어인 칠천육백 엑스보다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높지가 않다는 부분에서 이 팔천칠백 G의 CPU 사용자층을 너무 스스로 줄여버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이거 요거 내장 그래픽으로 쓰다가 나중에 게임을 하고 싶어가지고 외장 그래픽카드 장착을 해서 쓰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텐데 어, 근데 좀 잘 모르겠네요. 저보다 훨씬 훌륭한 이제 박사님들이 만드셨으니까 어, 다른 이유가 당연히 많이 있겠죠. 그런데 코어 개수 말이 나온 김에 어, 이 씨피유에 대한 스펙 시트를 제가 안 훑어드린 것 같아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 코어 개수는 말씀드린 것처럼 여덟 개의 십육 thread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 clock은 사 점 이 기가헤르츠인데 boost clock이 최대 오 점 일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간 씨피유예요. 그리고 엘투 캐시는 팔 메가바이트고 엘쓰리 캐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육 메가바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티디피는 육십오 와트라고 되어는 있지만 실제 사용 전력은 제가 아까 시네벤치 돌려가지고 봤던 것처럼 한 팔십오 와트 정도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팔 코어 치고는 상당히 적게 먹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라이젠 종특답게 배수락 해제가 되어 있어가지고 오버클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오천이백 메가헤르츠까지가 공식 지원인데 요즘에 이제 라이젠이 메모리 clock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좀 답답하면서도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빨리 개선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라이젠 팔천 번대에서는 그래도 좀 더 이제 고clock 메모리도 정식 지원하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는 있어요. 그리고 이 씨피유가 지금까지의 씨피유랑 또 다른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게 에이아이 가속을 지원한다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뭐 아직까지는 크게 와닿는 기능이라고 하기는 좀 힘든데 그냥 개인적으로 일상에서는 에이아이를 접하는 부분이 뭐 챗지피티나 아니면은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사진 찍어놓고 그 중에 일부분을 갖다가 수정할 때 정도, 이 정도 쓰다 보니까 아직은 뭐 완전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요. 뭐 앞으로는 이제 on device, 그러니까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어 있어도 이 디바이스 안에 들어있는 그런 기능들을 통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되면은 유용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씨피유가 기존 오 세대 라이젠이랑 외형적으로 바뀐 게 있는데 어, 보여드릴게요. 저도 맨 처음에는 잘 모르겠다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CPU 기판 위에 붙어있던 커패시터들이 어, 이 안쪽으로 싹싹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요 틈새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에 기판 쪽에 커패시터가 붙어 있었던 게 요 신형 씨피유에서는 다 싹 사라졌죠. 요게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이 안쪽으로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요 안쪽에 다 들어갔어요. 아, 이쪽에서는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이 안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요런 게 외부에 나와 있었으면은 뭐 절연 작업도 해줘야 되고 할 게 많으니까 안쪽에다가 넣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단순 뭐 미관상 넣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그런데 가격이